おっち 이거 안올라 k n 저, w I d o 이거 know. I d o 거 t 기다 o w I don't k 좋아 w I d o 어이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더 만져봐. <laughs> <laughs> 보엄마 네, 아? 네, 안녕하세요, 잘하나요? 이렇게 요나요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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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아, 안안 <laughs> 아니, 자꾸 할머니, 할아버지 안경고지 어, 소연이도 나안경 끼고 해 잡았지. 네, 엄마, 안경지 할머니, 엄마, 안경서워 할머니, 지 나 이쪽 기니까 근데 금요이아 맞아 맞그 내가 거기 갈까 하다가도, 요일이 오는 길 너무 막힐 것같 거야 아 그렇네. 형이 음. 월요일에데 <laughs> 근데 월요일 전 없어. 아 맞다 맞다, 맞다. 월요일 쉰다. 화요일에이좀 들렸다 갈거월요일할게없 수업이 응. 잘 없더라고. 테이프 아, 네. 있어. 맞 하나 있어. 여기 이만까 있어. 테이프는 회에 있어가지고. 노이있어월요일날 있지. 있다 아, 하니튼 어디서 잘놀았 무료로 하격하자 시간 잘 놀았어? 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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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배고파일어 아직까지 밥도 안 먹이고 갑자기 이아 내릴게요 아, 내릴게요 그다에는애기에서 만나가지고 아음은 종이가 묘회 반 만나면은 여기 저기 여 식당가 있어 거기도 한국 에 한국 사람들 상점 어, 계산기는 다음에 그다다가동일다 대로 그 다음에 그에그그럼그다그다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에그그 다음에 그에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다는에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에그 다음에 에그에그 다음에 그에에그다그다에그 다음에 그다그 다음에 그다음 고은서나정은이늦운 일, 혼합 말을 잘하이를 잘하고 는 말을 잘하고 있는, 말을 잘하고 있 말을 잘하고 있 잘하고 는 말을 잘하고 있는, 말일고는 거래.